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2월 19일 큐티온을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요일을 허락해 주시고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 되기 원하며 온전히 올려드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3장 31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가 밖으로 나간 후에 예수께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 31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는 주님과 하나님이 얻으실 영광에 대한 확신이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의 죽음으로 자신이 영광을 얻을 것이며 또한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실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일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영광을 얻을 것이다 말씀하시지 않고 지금 영광을 얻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조금 특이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죄 아래 있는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한 대속적인 죽음이었고 동시에 아버지의 뜻에 대한 자발적이고 온전한 복종이었습니다. 자신이 원치 않으면 그 참혹한 십자가의 죽음을 피할 수 있었음에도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쳐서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심으로 스스로 자기를 죄인들에 대한 대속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역할에 충실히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예수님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영광을 부여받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 즉 삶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버지의 영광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거든 이해득실을 따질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쳐 온전히 복종시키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34절, 35절에서는 비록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이전처럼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이들이 이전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을 지키는 것이죠. 월요일에도 잠깐 언급을 했었습니다. 실로 이 옛 계명, 구약이라고 하죠. 이 구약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다른 민족과 구별되어 서로 사랑하라는 제한적인 범주의 사랑인, 그러니까 유대인들만 서로 사랑해라 라는 범주인 사랑인데요. 새 계명은 민족적인 한계를 뛰어넘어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에 근거한 신적 사랑의 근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새 계명으로서의 이웃 사랑은 자신의 적극적인 희생을 전제로 하는 적극적이고 진실한 사랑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이 유대인들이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던 율법들을 완전하게 보여주셨으며 사람들에게 전혀 새로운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따라서 사랑의 명령이 결코 낯선 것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새 계명이라고 불리는 것은 예수님께서 사랑이 의미하는 바를 완전하게 계시하셨다, 완전하게 드러내셨다라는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랑에 관해 예수님처럼 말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없습니다. 몸소 보여주신 사람이 없죠. 하나님께서 명하신 사랑의 본질을 알게 하셨던 분입니다. 여기에는 원수를 사랑하는 것 또한 포함됩니다. 끝까지 사랑하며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힘써 실행해야 할 사랑의 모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모습을 확실하게 전하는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보여주셨던 기준대로, 그 모범대로 우리 또한 행하는 것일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또 여러 가지 신비한 체험들을 했다고 할지라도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로 인정받는 것은 아닐 겁니다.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시고 또한 말씀하신 이 사랑을 힘쓸 때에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비로소 알게 될 것입니다.
제자, 마세테스라는 이 원어 말 속에는요, 두 가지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배우고 훈련을 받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또 다른 하나는 본받고 뒤따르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배우고 훈련 받으며 또 뒤따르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씀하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말씀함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께로부터 배우고 들은 바대로 확신하며 그 일에 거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널리 전하며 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나요? 이 묵상 질문 놓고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참 많은 난관들을 겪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지만 예수님의 제자임을 드러내는 것이 때로는 부끄럽고 또 그렇게 실천하기 싫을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제자임을 드러내는 것이 예수님의 따라 사는 것이라면 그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삶을, 그 사랑을 몸소 우리 또한 살아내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 품으며 다 품을 수 없을 때에도 품으셨던 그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